다시 할게요. 자, 사의 a, b 플러스 b, c 제곱은 사의 b 괄호 a 플러스 c죠.
예.
얘는 사의 b 제곱에 a 플러스 c고 사의 b가 삼의 a 제곱이고 얘가 a 플러스 c 제곱이다.
예.
그러니까 얘는 삼의 a 제곱 플러스 에이씨야.
예.
얘는 그러면 삼의 a 제곱 곱하기 삼의 에이씨야.
예.
근데 에이씨가 이니까 얘는 삼의 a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 얘만 알면 되는데 얘네 둘이 같잖아요.
예.
삼의 a 제곱이랑 오의 c 제곱이 같으니까 양쪽을 똑같이 a 제곱을 하면
오.
얘가 삼의 a 제곱이 되고 얘가 오의 에이씨가 돼서 오의 에이씨가 오의 제곱이니까 저놈이 이십오입니다.
예.
그래서 요 놈이 이십오고요. 요 놈이 구라서 얘는 이백이십오예요.
와우.
괜찮아요?